중생들을 제도하고 일생에 해탈을 얻게 하느니라. 극락세계 보살은 자성 본연을 잘 보임하고 지켜서 승려 본성의 청정 청결 순백을 잘 지키며 그들의 뜻과 원을 지극히 높아 미없고 청정하고 흔들리지 안락에 이르 단번에 화련히 대오하여 사무쳐 밝아서 자성 가운데 나타나는 일진법계의 경계상화 일체 형상의 자성 본체를 통달하여 명백히 이해하느니라. 자성 본연의 광명과 빛깔이 서로 뒤섞여서 변화가 무궁하고 시기 정변하여 십법계를 수승하느니라. 울단원의 세계가 모두 다 저절로 칠보로 이루어지듯 극락세계도 행으로 시방허공 중에 저절로 만물이 이루어져 공명정리한 청정함이 다가여 여기서 얻은 재물을 자신의 처자 권속에게 쓰고 희망 가지도록 쾌락을 쫓기 때문에 사회 대중이 모두 증오하고 싫어하느니 이문에 그들은 환난을 만나서 되어서 고통을 겪게 될 것이니 이와 같이 악한 사람들은 인간과 귀신에게도 환히 드러 심경에 기록되어 저절로 사막도에 들어가서 무량한 고뇌를 겪게 되는 다 이렇게 사막도 가운데 전진하면서 여러 겁이 지나도록 벗어날 수 없으니 그 고통은 이루다 말할 수 없는 그 넷째 악은 세상 사람 선행을 닦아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이간질하는 말, 거짓말, 거짓말과 녹시키는 말로써 착한 사람을 미워하고 질투하고 한 대중들에게 모두 보였으니라. 어떤 숨이 단후의 사막도에 들어가 슬픔과 고통 지극히 참혹한 과보를 받게 된 자신의 업력에 이끌려 지옥의 불길이 거세게 타오르느니라. 원수 서로 해치고 죽이려고 하나니 이러한 원한은 미세한 업인에서 시작돼 크나큰 곤란과 극렬한 보복으로 바뀌느니라. 이는 모두 재물과 제국에 장착하여 보시를 베푸고 하지 않고 각자 자신의 계란만 탐하여 더 이상 도리에 맞는지 틀리는지 기대하지 못하기 때문이니라. 어리석음과 욕망과에 떠물려 자신만 중히 여기고 싸워서 이익을 취하려고 이렇게 부귀영화를 얻어 당장에 계란은 인요 갈등고 선과 힘쓰지 않아 그 위세는 얼마 가지 않아 악업을 따라서 사라져 없어지는 고의 천도에 따라 운행되어 저절로 잡아단속하니 악업이 무거워 과보가 바로 나타납니다. 미륵보살은 합장하고 말씀드리기 세상 사람들이 다섯 가지 악을 다섯 가지 고통과 다섯 가지 비밀의 괴로운 과보는 이와 같고 이와 같습니다. 부처님께서 널리 자비를 베푸 불쌍히 여기시어 모든 중생 고통의 바다에서 벗어나게 가르칩니다. 이제 부처님의 간곡하신 가르침을 받았으니 감히 거스르거나 나무 서방정토 극락.
신석가모니불 지심정례 공양 상조법계 진흥공중반야의 동방금강구 대영경지가지주 아총열애불 지심정례 공양 상조법계 진흥공중 반야의 남방보성부 평등성지 관정주 포생열애불 지심정례 공양 상조법계 진흥공중 반야의 서방연합부 묘관찰지 삼마지주 관자재열애 불 지심정례 공양 상조법계 진흥공중 반야의 북방비수갈마부 성소작지 광대공양주 불공성취열애 불 지심정례 공양 상조법계 진흥공중반야의 중앙저기상조부 포법갈마 사바라밀보 살 지심정례 공양 상조법계 진흥공중반야의 동방 금해자수 사대보살 지심정례 공양 상조법계 진흥공중반야의 남방보광당소 사대보살 지심정례 공양 상조법계 진흥공중반야의 서방법리너 사대보살 지심정례 공양 상주법계 진흥공중반야의 북방 업포학원 사대보 보살 지심정의 공양 구색세령 사섭보살 희망가문의 사공양보 보살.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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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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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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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불 석가모니불
상한다 못다남방 남상한다 못다남방 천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영무비 세간소유와 진견 일체무유 영불자 원이차공도 보급어 일체아등여중생 강생극락국 공연무량소계공 성불도 예, 원만하게 봉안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은 뚜껑에 뭐 빨간 글씨가 적혀져 있죠. 어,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삼월 이십삼일 우 장군산 영평사 봉안. 어, 이 날에 어, 장군산 영평사에 봉안했다는 내용이고, 그 옆에 글은 차문 계자 시환성지 후신야 이렇게 써놨습니다. 어, 주지스님께서 이 탑을 봉안하시면서 발원하시길, 나중에 세세생생 뒤에, 나중에 한 삼백 년쯤 뒤에 내가 다시 이 도량에 와가지고 이 탑을 다시 열고 보수를 하리라 라고 하는 서원을 세우셨습니다. 아, 그래서 에, 이 문을 여는 자, 그 사람이 바로 환성스님의 후신이다. 예, 이렇게 써놓은 겁니다. 예.